안녕하세요, 호야돔입니다. 오늘은 우리 영원씨와 함께 어, 통영 사량도에 또다시 들어왔습니다. 어, 늘 함께 낚시 다니는 지인분들께서 어, 저의 영상을 보고 씨알이 작더라도 좀 아기자기한 그런 마리수의 감성돔을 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일요일 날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어, 근데 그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어, 자리가 텅텅 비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그래도 뭐 이게 평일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재미있게 낚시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현씨는 어, 우리가 자리가 중간에 여가 큰 게 하나 박혀 있어 가지고 어, 좀 떨어져서 이렇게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촬영은 저 혼자 하고 어, 그래도 영현씨가 고기를 낚으면 그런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채비를 빨리 시작해 볼게요. 오늘 한 시 철수인데 우리가 바람이 너무 새벽에 많이 불어 가지고 침낭에 들어가서 어, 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오전 아홉 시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빨리빨리 해서 열두 시까지 밖에 낚시를 못하니까 이제 세 시간 정도 낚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야, <laughs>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를 빨리 해볼게요, 여러분. 아, 이제 채비를 이렇게 끝냈습니다. 간단하게 어, 제가 꾸린 채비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선택한 로드는 세주코리아의 알파 매지컬 어, Z입니다. 어, 이 로드는 어, 세주코리아에서 이제 여러가지 줌 로드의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부드러운 흰새를 보여주는 그런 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특히 지금 가을철 감성돔 씨알이 좀 작지만 아기자기한 그런 녀석들과 어, 재밌게 에, 핸들링을 할 수 있는 그런 로드고요. 그리고 만약에 어, 씨알급, 어, 사십급 이런 녀석들이 나와도 줌을 펴서 어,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줌 로드 중에서도 어 이제 가격이 제일 저렴한데, 저렴한 저가 로드가 아니고 어 우리가 가을 감성돔이라든지 또 이제 뱅에돔, 내만 뱅에돔 그런 낚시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이제 부드럽게 설계된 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녀석 한번 잡아봤습니다. 어, 요걸로 한번 낚시를 해보고 일 호대, 어, 일 호대의 스펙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녀석입니다. 어, 릴은 이천오백 번 네버 브레이크 릴이고요. 원줄은 호야공방의 마크투 치누입니다. 어, 치누 이 호 어, 원줄을 이렇게 선택했고, 어, 그리고 찌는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찌 같은 경우는 세주코리아의 어, 칼립소 어, 투제로찌입니다. 어, 투제로찌를 선택한 이유는 어, 지, 제가 이 주 전에 낚시하러 왔을 때 어, 감성돔이 상당히 예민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녀석을 이제 선택을 해서 지투 봉돌이라든지 뭐 비봉돌을 달아가지고 찌를 어, 상층에, 상층에서부터 하층까지 이렇게 어, 서서히 한번 내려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수심이 십삼 미터가 나온대요. 그리고 밑에는 조수고무, 쯔리겐 조수고무 어, S타입 요걸 하나 달았습니다. 어, 영상에 보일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어, 밑에는 직결을 했습니다. 직결. 어, 직결을 했고, 어, 그리고 목줄은 이제 일 점 오 호야 공방의 마크 쓰리 에스 어, 치누입니다. 일 점 오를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어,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줘가지고, 어, 선택을 했고, 그리고 바늘은 호야 공방의 치누 핑크입니다. 일 호 이 녀석으로 해가지고 최대한 예민하게 채비를 했습니다. 그 이 주 전에 왔을 때는 와, 너무 예민하더라고요, 애들이. 그래가지고 오늘, 어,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 이런 채비로 먼저 시작을 해보자 하다가 뭐 비찌도 써보고 삼비찌도 써보고 뭐 영 점 오 호, 어, 뭐 영 점 팔 호, 일 호까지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에 맞게 재밌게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가보자. 아, 역강이라고 찌가 잘 안 보이네. 조금 더 깊게 내려봐야 되겠습니다. 찌가 <laughs> 이제 이 찌로 천천히 내다 보니까 내려가다 미끼를 다 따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잡어가 너무 많아 가지고 좀 빨리 내려야 되겠네요. 이야, 수온이 더 올랐는가 보다. 수온이 더 많이 올랐는가 봐요, 여러분. 아, 잡어가 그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오고가 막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영원씨, 찌 어디로 가요? 여기로 가요? 와, 내가 올라가, 올라가야 되겠다. 우리 영원씨 옆으로 옮겼습니다. 근데 여기는 제 앞에 여가, 따개비가 잔뜩 붙어있는 여가 있어가지고, 아, 좀 공략하기가 어려운데, 아, 다행히 조류가 지금 좌에서 우로 이렇게 흘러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조류가 바뀌면 조금 피곤하긴 한데, 이쪽에 한번 공략해 볼게요. 여기 전날에 낚시하신 분이 이쪽 자리에서 낚시를 하셨는가 봐요. 야, 안타까운 거는 청소를 하나도 안 하고 갔습니다. 엄청나게 더럽고 안타까워요. 이거 좀 한 이십, 삼십 분만 딱 청소하면 끝나는 건데, 아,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여러분. 이제 기울지 투제로도 어, 잠깁니다. 그래서 그때 잠기기 시작하면 원줄을 조금 긴장감을 주면서 베일을 열어가지고 천천히 열어주면서 그렇게 내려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좀 예민하게 해보고 입질이 오면 계속 이 채비로 하고, 막 입질이 특별하게 없으면은 빗지도 바꿔가지고 또 해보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일단 엄청 예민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주 전에 제가 왔을 때 몇 마리 잡긴 잡았는데 씨알도 작지만은 막 아이고 얼마나 예민했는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로드는 어, 길이를 말씀 안 드려가지고 줌을 접었을 때는 사백육십, 줌을 폈을 때는 오십대인데 어, 줌을 피더라도 밸런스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선자리에서 이게 좀 어, 높은 자리에도 이게 줌을 펴서 낚시를 해도 그렇게 피로감이 크게 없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고, 뭐 기본적으로 지금은 바람도 안 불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줌을 접어놓고 어, 낚시를 하면 좀 편안하게 쾌적하게 낚시를 할 수 있죠. 줌 낚싯대에 그런 특성이 참 있습니다. 밸런스가 좋고, 그리고 뭐 상황에 따라서 여가 이렇게 쭉 뻗어 나온 자리에서는 또 나름대로 어 그렇게 우리 핸들링을 할 수 있게 또 줌을 펴서 낚시를 할 수 있고, 뭐 그런 재미가 있는 낚싯대입니다. 대물을 걸었을 때는 또 멋지게 파이팅 하면서도 줌을 딱 펴서 어 또 그런 릴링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또 멋을 부릴 수가 있죠, 여러분. <laughs> 매력이 있는 그런 로드입니다. 아, 거기 왔습니다. 뭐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영호씨, 감성돔 씨알은 작은데 <laughs> 요런 녀석이 또 물어줍니다, 여러분. 이야, 수심 한 육 미터권에서 이렇게 무네요. 어, 씨알은 그리 크진 않습니다. 뭐 한 이십삼, 사 일이 되는데 그래도 나와줬으니 기분이 참 좋습니다. 경단에서 물었고요. 어, 지금 어, 시중에 판매하는 경단을 방금 써서 잡았습니다. 어, 근데 조금 활성도가 좋아지면 제 생각에는 여러분, 그 <laughs> 제 거에도 물 것 같아요. 예, 제 건 진짜 예민하게 막 진득진득하게 해놨는데 될 것 같습니다. 한 육 미터, 여기 십삼 미터인데 수심이 선장님이 십삼 미터 나온다 하더라고요. 물이 지금 차오르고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근데 제 생각에는, 제 느낌에는 한 육 미터, 칠 미터 정도 찌가, 그러니까 어 제가 투제로찌, 세주코리아 칼립소 투제로찌를 어 이제 안 보일 때쯤 되면 이제 수심이 어 얼추 한 육, 칠 미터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찌가 안 보일 때 원줄을 쭉 당겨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그 방식이 참 맞아 떨어지니까 너무 좋네요, 여러분. 그러니까 엄청나게 예민해 하더라고요. 제가 이 주 전에 왔을 때 너무 예민해 가지고 처음부터 이 낚시를 먼저 시작을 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빗질을 바꿀까 이런 생각쯤에 원줄을 쭉 가져가는, 어, 그런 입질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근데 좀 이렇게 큰 찌를 쓰면, 이런 작은 녀석들은 큰 찌를 쓰게 되면 조금, 예, 조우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최대한 예민하게, 어, 이렇게 해야 입질을 좀 받을 수가 있고, 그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예민한지. 그래서 오늘 또 아마 이 채비를 계속 하는 게 저도 나을 것 같아요. 씨알이 좀 많이 작네요. 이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일 호 바늘을 쓰고 있는데 호야 공방에 어, 긴꼬리 뱅에돔 바늘로, 예, 긴동, 긴꼬리 뱅에돔 이게 미장, 호야 공방에 미장 사 호 좀 작은 바늘로 한번 해볼게요. 저번에도 뱅에돔 이 점 오 바늘로 했었는데 지금 감성돔 바늘을 쓰다가 챔질이 안 돼요. 입질은 오는데.
걸리네.
<laughs> 한 마리 더 했습니다. <laughs> 씨알은 작은데 감성돔인 것 같습니다. <laughs> 감성돔이네요. 이야, 여기가 뜰채질이 어렵습니다. 그래도 아까 그 녀석보다는 좀 큽니다. 아,
어휴,
<laughs> 이것도 칼립소 투제로찌로 해가지고 어, 천천히 내렸는데 한 육 미터권에서 이것도 무네요. 야, 이런 녀석들이 계속 나와줍니다, 여러분. 근데 씨알이 너무 작습니다. 아, 아쉽네. 영훈씨, 미장바늘 있어요?
그냥 마늘 있는 거
그리고 나도 지금 방금 열다섯 번 챔질 하는데 걸린 거다.
열다섯 번?
네, 그러니까 입질은 계속 오는 게 다 감성돔이야. 경단 쓰면.
어, 근데 떨어지자마자 가져가는 거는 볼락이네. 저거 하나, 한 볼락 올라가.
볼락은, 볼락은 못 잡았는데. <coughs> 그럼 밑밥을 내 지금 무슨 많이 뿌리고 난 거의 반 다 썼다 지금 벌써.
와, 진짜요?
예, 밑밥을 꾸준하게 뿌려줘. 저게 다 감성돔이라니까 저게 지금. <laughs> 그래.
예. 환장하네.
<laughs>
근데 목줄을 왜 저래, 저, 길게 줘요?
밑에서 좀 더 물면 조금 더 크니까 애들이.
아, 일부러.
그래, 일부러 좀 목줄을 길게 주는 거지. 찌가 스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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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들어가잖아요, 입질이. 그런 입질 몇 번 받았죠.
많이 못 받았어.
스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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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들어가잖아.
삼 호, 삼 호 찌를 달았는데 지금.
어, 어.
그게 가져가 나, 가져가 나. 가져갔다 싶으면 기다렸다가 또 땡기면 그게,
예신이야. 방금 내 예신이거든. 이제 아, 기다려봐. 이제 온다. 있어봐. 저거 저 감성돔이라니까 저 입질이 지금.
어,
긴장해야 돼요. 지금 입질 들어가잖아, 맞죠? 들어갔잖아 방금.
음,
기다려봐. 좀 기다려야 돼요. 바로 챔질 한다면 안 걸리더라고. 봐, 이제 오제. 어, 이 감성돔이야 이게 전부 다 이 입질이.
그만해, 오네.
이제 알겠지, 패턴을.
어.
긴장, 긴장감 가지면서 뒷줄 딱 잡아가면서 하면 잡아오는. 오, 입질 봐라, 온다 이거. 관심 맞죠? 그래. 이제 알겠죠, 패턴을. 뜰채 줄까? 드롭봉 되겠어? 첫 고기는 원래 뜰채 해야 되는데. 씨알이 더 작다, 이 주 전보다. 와. 감성돔 맞지? 뱅에돔이다.
이게, 우와, 이 뭐고?
무슨 일이고 이거. 이게 더 낫다. 얘 보여드려요 저기.
우와, 사이즈 봐. 사이즈 봐.
아, 우리 영호씨 뱅에돔 낚았습니다.
우와.
한 삼십 되겠네요. 보자, 야. 한 삼십 대는 뱅에돔 감성돔인 줄 알았는데 제가 이제 입질 패턴 좀 알려드린다고 그 하는데 야도 야가 물어버렸습니다.
아,
야, 축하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지 쓰리 봉돌로 바꿔가지고 좀 천천히 내려보겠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는 제가 육, 칠 미터 권에서 잡았는데 피어오르는 것 같습니다. 감성돔이 지금 눈에 좀 보여요. 감성돔이 희끗희끗합니다. 저번하고 희한하게 또 똑같네요. 이런 게. 옹돌을 빼서 띄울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만약에 피워준다면 저번처럼 시간 얼마 안 남았지만 조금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역시 감성돔 전용 줌대를 지금 사용하니까 어, 손맛은 작아도 손맛은 있습니다, 여러분. 톡톡톡 치는 게 손끝에까지 전해지네요. <laughs> 왔다. 감성돔 삼 호 바늘. 야, 이 바늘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후킹이 되네요. 뱅에네. 와, 뭐고 이거. 감성돔 삼 호 바늘네. 와.
오, 씨알 좋습니다.
이야, 씨알 그래도 이십오 는 되는. <laughs> 오늘 희한합니다. 이 감성돔 삼 호 바늘인데 이런 뱅에가 물어줍니다, 여러분. <laughs> 이야, 오늘 뭐 감성돔에 뱅에돔에 종합 선물 세트네. 찌는 안 바꿨습니다. 계속 투대접지로 어, 계속 천천히 내리고 있습니다. 꽁돌 다 달아가지고 찌도 다 잠그면서 어, 원줄 당기는 어, 그 느낌으로 방금 또 원줄을 쭉 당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뱅에돔하고 감성돔이 섞여 있는가 봐요, 여러분. 아, 좀 특이합니다 오늘. <laughs> 야, 재밌네. 그래도 이번에는 제가 만든 경단입니다. 막 섞어서 쓰고 있는데 재밌네요. 내가 스스로 만든 경단에도 고기가 물어준다는 자체가. 야, 근데 이게 뱅에돔 희한하네. 옥수수 경단에도 뱅에돔이 문다니. 그래서 제가 사량도에 올 때 원줄을 이 호를 감아오는 이유가 이런 낚시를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원줄을 좀 이렇게 얇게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 매장에 오시는 손님들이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감성돔 낚시하는데 어, 왜 얇게 쓰냐고. 왜냐면 또 내만권이기도 하고 씨알이 지금 크질 않더라고요, 이쪽이. 굳이 뭐 굵은 원줄 내가지고 할 필요 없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했는데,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바람이 불 때는 좀 얇은 줄이 확실히 저는 개인적으로 어, 좋더라고요. 뭐 정답은 아니지만 뭐 조금 더 어, 예민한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음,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다 잡아갔습니다. 이야, 볼락입니다. 이런 볼락들이 제가 뭐 좀 편집을 하긴 할 건데 이런 조그만한 볼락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혹시 몰라가지고 지금 방금 크릴을 달았거든요. 야, 바로 이런 볼락이 물어버립니다. 눈만 달린 볼락. 왔다. 감성돔 같습니다. 삼 미터권, 삼 미터권. 영원씨. 음. 이야, 삼 미터까지 핍니다, 여러분. <laughs> 이건 감성돔이네요. 이야. 드롭봉 하잖아.
아이고.
나이대 부러지면 세주코리아에서 고쳐주겠지.
축하합니다.
이것도 한 이십오 되네요. 큰 거 삼십 넘는 건 안 나오네요. 이야. <laughs> 카메라가 광각 렌즈라 가지고 좀 작게 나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한 이십칠 되겠습니다. 예. 이 녀석도 제가 천천히 내리다가 찌가 안 보일 때쯤, 안 보일랑 안 보일랑 할 때, 그때 이 녀석이 또 원줄을 쭉 하고 가져가네요. 예. <laughs> 좀 더 방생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딱 패턴이 한 삼 미터, <coughs> 사 미터만 내려가면 밑밥을 한 세네 주고 이렇게 많이 뿌려줍니다. 그래서 한 사 미터 정도, 그래서 딱 무는 것 같아요. 밑밥을 주고 나서 입질이 잘 들어와요. <laughs> 처음부터 입질을, 밑밥을 줘버리면 미끼가 쉽게 따여버리거든요. 뭐 경단이든 뭐든. 근데 어느 정도 채비가 한 삼 미터까지 내려가면 그때 딱, 어, 밑밥을 딱 주는 방식으로. 그걸 이제 찾았어요. 제일 입질이 많이 들어오는 수준층을 좀 약간 눈치를 챘습니다. 여러분, 이 구경 <laughs> 넓은 걸로 한번 찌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계속 물었다 놨다 물었다 놨다 이래가지고 혹시 이 구경 차이 때문에 그런지 이 간섭 때문에 이물감이 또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세주코리아 소마 투, 투제로로 해가지고 이 구, 구경 넓은 걸로 조금 더 깊게 한번 내려볼게요, 여러분. 천천히 깊게 가보겠습니다. 아, 이제 사십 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마음이 좀 급하네. 땡기네, 땡기네. 입질이다 그거. 제발 물어라. 영훈씨 하나 많이 잡자. 느낌이 다른, 느낌이 뭔가 다르다. 가가라. 저래 의미 하나. 와, 너무한가 아이가. 나왔나?
그래, 잡고 있어.
덤벼가 있는데 저 안 가져가네 가져가라.
됐다! 감성돔 물었다! 축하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이야, 톡톡톡톡. 이야, 축하합니다. 야, 내 조마조마했대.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혹돔이다. <laughs> 웃으면 안 된다. 웃으면 안 된다. 웃으면 안 된다. 야, 씨알 좋다, 혹돔. 화면 한번 보여주십시오. 야, 씨알 좋다. 혹돔입니다. 그 빼고 우리 저거나 먹읍시다. 햄버거 한번 먹고 남은 시간 또 최선을 다해 봅시다. 아, 나 채, 아, 오늘 그래도 다행이다. 나는 꽝칠, 꽝칠 것 같던 느낌이 아침에, 맞죠?
응.
뭔가 오늘 느낌이 꽝칠 것 같다.
아, 했는데.
조건이, 조건이 안 좋았잖아. 햄버거입니다. 제과점 햄버거. 우리 동네에서 사왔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예, 잘 먹겠습니다.
어, 음, 너무 예민하다, 맞죠?
어.
음, 후킹이 안 되더라니까.
딱딱하고 말고. 음, 맛있다.
괜히 채비 바꿨다. 근데 저, <clears throat> 저 낚싯대는 괜찮네. 그냥 내만 계산 감성돔 치게.
음,
저 매지컬 제트랑 저 세주코리아. 저번에 그거는 내가 썼던 건 블랙은 진짜 경질 때더라고. 진짜 대물 때.
음, 음.
근데 이거는 써보니까 진짜 내만 감성돔하고 내만 뱅에돔 칠 때 진짜 좋겠다. 큰 거 물어보면 좀 피면 되니까 괜찮네.
이럴 때, 이럴 때?
응, 이렇게 찌를 다시 소고기형 찌, 예, 세주코리아 칼립소 투제로로 다시 변경해서 하겠습니다. 아, 이게, 이거는 아니 미끼만 따이고 어, 찌에 반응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로 또 다시 잠기는, 어, 또 잠그는 그런 낚시하고, 이거는 좀 띄울 낚시를 했었거든요. 확실히 잔존 무력을 남겨 놓아 버리면은 딱 그 놔버리는 정도가 아니고 미끼가 아예 없어져 버립니다. 찌에는 아예 전혀 반응이 없고, 이 찌로 해가지고 아까처럼 장길조법으로 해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거든요. 한 마리라도 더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왔다. 와, 나 그렇다. 왔다 왔다. 오네 오네. 야, 한참 기다렸다, 한참 기다렸어. 물었다가 나왔다가 물었다가 나왔다가. 야, 오네요 여러분. 야, 와, 씨알이 근데 <laughs> 너무 작습니다 여러분. <laughs> 저번엔 그래도 삼십 넘는 애들이 나오더니, 와, 이제는 하도 입질이 없어가지고 칼립소 어, 기울지 그 지투찌로 해가지고 지금 한 십 미터권 정도 내렸습니다. 한참 있다가 기다렸더니 시원하게 딱 물어주네요. 야, 근데 씨알이 전부 다 안습이네. 야, 역시 깊이서 무는 애들이 조금 경계심이 덜하구나. 정리하자. 아이고, 영원씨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엔딩 멘트 하고. 자, 아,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좀 아쉽긴 합니다. 씨알이 이상하게 제가 한 십 일 전인가 십사 일 전에 왔을 때보다 더 작습니다. 그게 좀 많이 아쉽고, 그래도 오늘 뭐 잔잔한 손맛은 봤습니다. 뭐 뱅에돔도 나오고, 뭐 씨알은 작지만 감성돔도 나오고, 그렇게 시간 보냈습니다. 다음에는 한 거제 쪽에 이제 요즘 뭐 좀 씨알 좋은 녀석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에 가가지고 어, 여러분들과 또 씨알 좋은 녀석, 운이 좋으면 제가 또 낚고, 거의 못 낚을 확률은 높지만 최선을 다해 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낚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청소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이고, 아쉽습니다. 청소하자. 자, 이제 어, 항에 들어왔습니다. 잡았는 거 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현씨 방, 방생 좀 해주세요.
이거다 이거다.
음. 씨알은 별로 안 큰데 오늘 핫도그 내기를 해가지고 어, 우리 다른 분 두 마리 하고 여기 하고 이게 방생. 자, 다 보내줍시다. 뭐 씨알이 너무 작다.
어, 나 백년에서 잘 살아가네.
잘 가라. 가서는 저거는 지훈이 니 들어가도 되겠다. 괜찮아. 문어 먹을래 그냥. 응. 마음이, 마음씨가 착하네. 그래, 다 보내주면 좋지.
안 가져간다고? 안 가져간다고?
안 가져간대.
아이고야.
아, 요거는 그래도 한, 한 삼십, 한 삼, 사 안 되겠나?
어, 이거는
지용이 문어도 한번 찍어야지.
의미 없다.
어? 문어 찍어야지, 문어.
<laughs> 야, 잘 가라. 고생했습니다. 밥 먹으러 갑시다, 우리. 여러분, 우리 일행분들하고 어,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laughs> 좀 더 또 카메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가네, 살아가네.
낚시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합니다, 얘기했다.
자, 주물럭입니다. 주물럭.
아, 많이 드실 거세요? 저 아, 아니요, 안 먹어요.
아니, 방금 한 병 더 먹으면 돼.
한다고.
아, 고생했습니다.
저거는 이
자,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식사를 마치고 어, 여기는 지금 고성인데 음, 울산으로 이제 갈 겁니다. 다음에는 씨알 좋은 녀석 어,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깡은 칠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한번 또 다른 곳에서 낚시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